번거로워.
이거 먹어봐. 알았어?
먹어 이제 먹어 먹어.
어때? 맛있지?
Hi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에 왔을까요? 여기 바로 동대문 청계천입니다. 여기 길 건너면은 바로 애완동물시장입니다. 여기 청계천 애완동물시장은 서울 시내 최대 애완동물시장라고 볼 수 있죠. 여기에서는 물고기, 거북이, 새, 파종류 등등 다 팝니다.
우리 집에는 잉어 한 쌍을 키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 온 이유가 채식구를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한참 구경한 끝에 아주 귀엽고 끔찍한 파인애플 커뉴어를 분양받기로 결정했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방금 청계천 애완동물시장 갔다가 지금 걸어서 신당동 떡볶이 타운 왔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떡볶이와 매운 닭발입니다. 닭발입니다.
여기 바로 신당동 떡볶이 타운 입구예요. 거리 양쪽 가게들이 다 떡볶이 집들이에요. 今天我们要打卡的就是白中元三大天王中播出的麻辣鸡爪美食店。
오늘은 매운 닭발이랑 떡볶이 같이 먹을 수 있는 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TV 출연도 해네요. 우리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가게를 들어가자마자 먹음직스러운 닭발이 보이네요. 우리는 2층에 올라가는데 손님이 없어서 아주 조용하고 좋았어요.
우리 즉석 떡볶이 2인분 시켰어요. 떡볶이 끓이는 동안 우리 닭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닭발은 순한 맛으로 시켰어요. 옆에 접시는 매운 소스 있어요. 그래서 혹시 안 매우면 찍어서 먹어도 된대요. 제가 닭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닭발은 푹 삶았으니까 입 안에 들어가면 그냥 녹아버려요. 한번 보세요. 맛있어요. 이번에 제가 매운 소스 찍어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운 소스 듬뿍 찍어서 매울까요?
어때? 맛있지?
너무 매워요. 와, 이게 뒤끝이 있어요.
이 매운 소스는 진짜 너무너무 매운데 근데 중독성이 있어요. 청양고추의 끝맛이 나요. 다시 두 번째 도전해 보겠습니다. 매운 소스. 불닭볶음면보다 매워요.
근데 맛있어.
하지만 맛있어요. 这一个锅呢，就是两人份的辣炒年糕锅。이 떡볶이 먹을 때는 먼저 라면이랑 쫄면부터 먹을 거예요. 라면은 꼬들꼬들할 때 먹을게요. 这个辣炒年糕锅呢，不是特别的辣，这个辣度呢刚刚好。啊，再来一点。刚才这个鸡爪子呢是真的辣，달콤해요。 약간 달콤한 맛이 나죠. 이번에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쫄깃쫄깃해요. 한번 소리 들어보세요. 진짜 쫄깃쫄깃해요. 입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어묵이에요. 여기 어묵은 우리 마트에서 사는 어묵보다 훨씬 얇아요. 끓이면서 이 어묵 안에 떡볶이 소스 다 스며들었어요. 굉장히 깊은 맛이네요. 맛있다. 자, 이번에 제가 계란 쪼개서 한번 먹어볼게요. 떡볶이 국물 찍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노른자 흩어서.
한 입으로 먹겠습니다. 이거는 떡볶이 먹을 때 들어가는 군만두예요. 其实这个炸饺子呢，里面没有多少肉馅，里面都是粉丝。看看这个炸饺子里面什么也没有，里面呢就是有几根粉丝而已，吃的就是这个炒年糕的酱汁味儿。看一看啊，炒年糕锅瞬时间我们都吃光了，太好吃了。방금 우리 2층에 왔을 때 손님 없잖아요. 지금 2층도 꽉 찼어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주전자 우리 거 아니야?